여러분, 유아! 여러분, 사월 십이일이 되고 새 업적이 나왔는데요. 골목대장이에요, 골목대장. 차이나 골목길 대질주 이 분 삼 초 이내에 들어오면은 이걸 얻을 수 있고요. 저는 미리 이거를 오늘 타임 어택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바로 받아줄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여기, 여기 왼쪽에 보면은 자동차도 있네? 요런 느낌. 제가 한번 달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이 분 일 초 이십팔 초. 일 초 때는 솔직히 쉬웠어. 볼게요. 근데 내가 약간 좀, 그러니까 안 끊어도 되거든요. 펑키 때문에. 제가 막 중간중간에 보면 계속 막 끊잖아요. 근데 이렇게 끊지 않아도 펑키 있으면은 괜찮아. 저는 근데 좀 불안해가지고 계속 끊어가지고 감속을 많이 먹었어요, 초반에. 그리고 exceed 같은 거는 제 거 말고 다른 고수분들 거를 참고하세요. 저는 제 맘대로 주행해가지고 exceed 타이밍이나 이런 거를 그냥 제 맘대로 쓰거든요. 여기서도 감속 먹었네. 진짜 뭔가 보인다. 자꾸 드립을 끌다가 끊는 게 보인다, 나도. 맞아. 마지막에는 연속턴으로 이렇게 일 초 이십팔을 찍었고, 제가 이, 이게 기록, 그 뭐야, 군표 보니까 일 초 구구가 일 군이고 영 초 사구가 주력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기록이 딱 일 군이랑 주력 사이예요. 아, 맞다. 그리고 보면은 제가 이거 하면서 좀 기록을 줄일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면, 아, 맞다. 펑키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끊지 말고 그냥 한 번에 쭉 가도 돼요. 왜냐면 끊으면은 나처럼 이렇게 감속 먹거든.
한 번에 쭉 끌어도 될 것 같고, 그리고, 그리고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간이 여기, 여기. 여기 고속턴 구간인데, 여기 고속턴 구간인데, 여기 고속턴, 저는 좀 이렇게 아웃으로 빠졌잖아요. 여기서 아웃으로 안 빠지고 빡 가면은 빨라요. 그리고 투드립 하시는, 고속턴 못 쓰더라도 여기서 안쪽에, 여기 안쪽에서 투드립 빡빡 하면은 빨라. 그래서 여기서 인라인 잘 타야 돼요. 그래야 기, 여기, 저기서 잘 타야 기록이 좀 빨리 줄어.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또 세 번째 기록을 줄일 수 있는 구간, 이 구간이거든요. 여기서 인라인 잘 타고 여기서 탄력 잘 살려서 뿅! 가고 여기서 뿅! 나와야 돼요. 여기 탄력 중요한 구간 여기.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제가 내가 생각하는 구간 여기. 여기서 원끌기를 쫙 해주면 베스트긴 한데 어려우면 저처럼 끊어가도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여기 라인 쫙 잘, 잘 들어와서 뿅뿅 두드리고를 꺾어야 돼. 이렇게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여기 일 랩은 이렇게 아웃에서 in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가고, 마지막 코너는 그냥 마지막에 부스터 많잖아요. 지른 다음에 그냥 바로 여기서 반속턴 갈겨버려. 오케이? 좋아요. 이렇게 하면은 진짜 기록을 금방 줄일 수 있어요, 여러분. 진짜 이거 내가 말한 부분만 진짜 신경 써봐봐. 기록 진짜 잘 줄일 거예요. 아, 고끌 맞아. 나 고끌 했으면 영 초 찍지 않았을까 싶어. 근데 고끌이 쉽지 않아. 아무튼 일 군의 시점에서, 맞아. 선생님 말대로 일 군의 <laughs> 시점에서 제가 알려드렸고요. 이 군, 삼 군 분들 제가 말한 부분만 신경 써서 주행하시면은 충분히 따실 수 있을 거예요.